안녕하세요. 아로마는 노은이 노대표입니다. 네, 정말 오랜만에 다시 뵙는데요. 많이 기다려주셨죠? 감사드리고 저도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초심으로 돌아가야지 다시 시작하는 만큼 에센셜 오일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아로마의 또 에센셜 오일의 엄마, 할머니라고 별명을 갖고 있는 라벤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나 뭐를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라벤더 써. 네, 나 뭘 가져가야 될지 모르겠어. 여행 갈 때 우리 아로마 이만큼 싸가지고 가지 마시고 한 가지만, 진짜 고수는 한 가지만 라벤더를 들고 간다고 해요. 네, 백 속에 하나만 갈 때도 라벤더 하나. 그럼 도대체 라벤더가 뭐길래 여기도 저기도 네, 하나면 다 되는 거 맞아? 네, 한번 엄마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왜 라벤더가 엄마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지, 왜 엄마 같은 오일이라는 그런 호칭을 갖게 됐는지. 저희 아들이 그런 말을 했어요. 엄마라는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가슴이 꽉 차고 든든하다고. 여자는 약하지만 엄마는 강하다고 하잖아요. 네, 엄마는 강하면서 절제도 있고 그러면서 친절하고 부드럽게 케어를 해주잖아요. 그렇게 한번 아플 때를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내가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 때 엄마는 그 두 가지를 다 케어를 해주면서 강하게 뒷받침을 해주고 멀티 역할이 다 되는, 뭐든지 다 해줄 것 같은, 네, 슈퍼우먼 같은 이 엄마 같은 오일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네, 이 라벤더 오일은 진정의 천재예요. 네, 모든 걸 다 진정시켜버린다? 그건 아니고요. 내가 배가 아파. 네, 진정시키면서 소화 기능을 좋게 해주고요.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내가 뭔가를 할 때 옆에서 서포트 역할을 해주는 역할의 최고의 엄마인 것처럼 이 라벤더도 다른 오일들과 블렌딩을 했을 때 그 오일에 시너지를 주면서 서포트를 해주면서 네, 최상의 효과를 더 줄 수 있는 오일입니다. 네, 진정을 해주는데 그냥 생각만 진정을 해주는 게 아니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, 내가 어디가 진통이 왔을 때, 내가 다리가 아팠을 때, 통증이 왔을 때, 그리고 화상이나 모든 이런 치료 효과를 주면서 진정과 같이 주기 때문에 그 효과가 더 훨씬 뛰어나요. 근데 제가 처음 아로마를 배우기 시작했을 때 제가 참 싫어했던 오일 중에 하나가 이 라벤더였어요. 저희 딸내미는 어릴 때 엄마 라벤더 틀어줘, 엄마 라벤더 발라줘. 네, 근데 아, 이게 이렇게 향이 안 좋을 수가, 내가 이걸 계속 해야 돼? 이렇게 생각하지 할 정도로 제가 이거 오일을 싫어했었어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좋아했는데 제가 점점 아로마 공부를 하면서 이 라벤더 오일이 주는 심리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됐어요. 저는 그때 이제 집에서 아이들을 껌딱지처럼 케어를 하다가 제가 일을 이제 하기 시작하면서 좀 뛰고 싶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좀 아이를 몰라 이러고 버리고 가는 게 아니라 뭔가 이 아이들도 집안일도 잘 케어를 하면서 내가 일적으로도 더 잘 감당하고 싶은데 조금 진정되는 게 싫었을 수도 있고, 네, 그리고 또 조금 더 공부하다 보니까 이 라벤더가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오일이라는 거를 제가 깨달았어요. 어느 순간은 좋아졌죠. 좋아지고 이 라벤더가 뭐지 공부를 하고 더 들어가면서 보니까 아, 고난의 순간에 내가 여기서 요만큼을 조금 더 뛰어넘고 싶다 할 때 얘가 그 시너지 효과를 굉장히 준다는 거를 제가 알았습니다. 네, 빈등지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어요? 아이들이 정말 그 하루를 위해서 공부로 막 달려올 때 옆에서 서포트를 많이 해줬던 이 엄마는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내가 애 학교 보내고 그 다음 뭘 해야 되지? 네, 갑자기 증후군이라는 말을 써야 될 정도로 네, 우울감이나 좀 마음의 힘듦이나 갑자기 허탈감을 찾아왔을 때 이럴 때 빈둥지 증후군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럴 때도 라벤더가 굉장히 도움을 주고요. 내가 뭔가 이렇게 발표를 해야 되고 큰 어떤 일을 해야 될 때도 그때 아니 이게 진정되고 졸린 오일 아니었어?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네, 졸린 거 맞아요. 수면에 엄청 도움을 주는 오일이거든요. 그 라벤더 하나만 썼을 때는 그렇게 사용을 하지만 블렌딩을 해서 로즈마리나 레몬이나 같이 썼을 때는 뇌가 활력을 더 줄 거고요. cedarwood나 frankincense나 sandalwood 같이 우드 계열이랑 같이 썼을 때는 네, 조금 더 마음을 진정시켜주고 담담하게 담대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주고요. 내가 활기차게 텐션을 올려서 뭔가를 하고 싶을 때는 네, 네놀리나 오렌지나 네, 라벤더 물론 들어가고요. 자스민 같은 걸 같이 썼을 때 꽃오일이지만 내가 텐션을 높여주면서 네, 제가 이제 일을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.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심리적인 부분을 사실은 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라벤더 오일이 심리적으로 그렇게 좋은데 그러면 신체적으로, 엄마는 정신적으로, 신체적으로 네, 다 도움을 줄 수 있는 엄마라고 했잖아요. 라벤더도 그렇거든요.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. 하나 말고 여러 개 드려도 되겠죠? 네. 네, 두통에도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진정시켜줄 때, 그럼 두통일 때 어떻게 발라? 두통 부위에 발라주시면 되고요. 네, 나이가 들면서 혹시 눈물이 나도 모르게 계속 나고 있는 분 계세요? 네, 불편하죠. 눈물 때문에 진물도 나고 불편하다고 화장도 못 하시겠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정말 특효약입니다. 라벤더 한 방울을 떨어뜨리세요. 손에다가 묻히지 마시고 이렇게 두지 마시고, 그래서 한 방울 가지고, 그리고 요 눈에 눈가에 끝에다가 이렇게 찍으세요. 그러면 누워서 타고 들어가면, 따가우신 분들은 좀 깨끗한 거즈 수건 같은 거 준비해 놓으셨다가 얹어 놓으면 금방 진정이 될 거고요. 네, 금방 따가운 거 좋아집니다. 네, 그렇게 눈물샘이 막혔을 때 뚫어주는 것 정말 특효고요. 주변에 많이 제가 뚫어드렸어요. 그리고 결막염 왔을 때 똑같이 해보세요. 요 주변에다 이렇게 바른 거예요. 네, 얼마 전에 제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데 저희 라인에 이제 젊은 처자가 눈이 한쪽이 완전히 속기는 거예요. 혈관이 다 터져서. 그래서 깜짝 놀라서 제가 가방에 있던 라벤더를 제가 전해줬는데요. 이렇게 주변에 바르고 빠른 속도로 하얀 눈동자로 돌아오는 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. 다음 기회에는 라벤더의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잠 잘 못 주무시는 분들 라벤더 한 방울을 귀 뒤에 바르고 주무셔보세요. 네, 꿀잠 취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